원래 그거는 사십, 오십 대쯤 돼야 나타나던 거 아닌가요?
여자들이 보통 십이, 삼 세 초경 시작하니까 초경하고 한 이십 년 지나서 부인병이 보통 많이 시작됐죠. 자궁이나 난소에 혹 생기는 게요. 근데 요즘은 이 생리 시작하고 이십 년 지나서 생길 병들이 초경하고 십 년 진, 십 년에 지나면 생기기도 이십 대 생기더라고요. 왜 그럴까? 가만 생각해 보니까 지금의 사십, 오십 대는 다 이십 대 출산을 시작을 한 거예요. 초산, 우리 지금 현재는 초산이 삼십오 세로 돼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초경을 하고 이십 년 있다 애 낳는 거예요, 지금은요. 그러니까 그 차이 때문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임신하면 열 달 생리 안 하잖아요. 그리고 수유를 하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수유하는 기간, 최소 육 개월은 다 하니까요. 이유식 하기 전까지 육 개월에서 일 년은 생리 안 했죠. 그러면 아기 한 명당 거의 일 년 반에서 이 년, 이 년 가까이 생리를 안 했거든요. 근데 요즘은 그렇게 쉬는 기간이 없잖아요. 그럼 애 둘을 낳으면 사 년을 쉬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그 기간이 없어지고 그, 그거에 따라서 자궁이 계속 일을 하잖아요. 반응을 하니까 쉬지 못하는 거죠.